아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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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산 아리랑 액티브 양산의 숨은 보물 바로 당신 당신일세.
양산TV.
양산시 평산동체육회와 국민생아구찜 평산점은 지난 17일 평산휴먼시아 아파트 어르신 30여 명을 초대해 식사 대접을 했다고 밝혀왔습니다. 평산동체육회가 주관하고 국민생아구찜 평산점에서 식사를 대접하는 후원 행사는 4월부터 12월까지 매월 셋째 주 수요일마다 개최될 예정입니다. 특히 국민생아구찜 평산점은 2023년 5월부터 현재까지 평산동 십시일반 가게 35점으로 매월 정기 후원을 통해 복지 소외계층을 위해 따뜻한 나눔을 실천 중입니다. 박성복 체육회장과 김태용 대표는 준비한 음식들을 어르신들께서 연신 맛있다며 행복해하시는 모습을 보니 오히려 저희가 나눔을 받은 것 같다며 작은 나눔이지만 앞으로도 어려운 이웃과 함께 나누고 봉사하는 체육회가 되겠다고 말했습니다. 김향옥 평산동장은 오늘 어르신들을 초대하여 따뜻한 마음을 나누는 시간을 마련해 주신 박성복 회장님과 김태용 대표님께 감사의 인사를 드린다며 평산동 내 어려운 어르신들에게는 잊지 못할 식사가 될 것 같다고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내 마음 속이 비고 아프지 않게 저 하늘로 나를 채운다. 양산TV
구독해주세요.